안녕하세요, 또트래블입니다. 지난 영상 업데이트 이후에 최근 후쿠오카를 한 번 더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여행도 역시나 많은 맛집을 다녀왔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스시 소우텐을 이번 영상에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보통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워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루 전, 이틀 전 이렇게 짧은 시간을 두고 후쿠오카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미리 계획 세울 시간이 있으면 유명 맛집을 미리 예약하겠지만 불과 하루 이틀 전 잡히는 일정이라 진짜 예약이 힘든 유명한 맛집은 그림의 떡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진짜 가고 싶으면 브레이크 타임 이후에 오픈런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은 곳이 대다수였습니다. 후쿠오카에는 유명 스시 오마카세 전문점이 많은데 보통 최소 보름 이전에 예약이 마감되는 경우가 많아서 아예 예약 시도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유명 스시 오마카세 전문점 몇 군데를 확인해보니 역시나 마감이었습니다. 여기저기 검색해보다가 비어있는 스시 오마카세 전문점을 발견했고 망설임 없이 예약을 했는데요. 그곳이 바로 스시 소우텐입니다. 예약 이후에 블로그 후기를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많지 않은 후기임에도 의견이 극명하게 반반 갈라져 있더라고요. 인생 스시와 가지 말아야 할 곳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후쿠오카 아저씨 유튜브에도 나오면서 사람들이 몰렸었는데 그 이후에 방문한 사람들의 의견이 갈렸던 것 같습니다. 의견이 갈리니까 사실 더 궁금한 곳이었습니다. 저희는 런치 오마카세 예약을 했고 가격은 팔천 엔이었습니다. 참고로 저녁 오마카세는 만 팔천 엔입니다. 예약 시간보다 조금 일찍 방문해서 잠깐 기다렸는데 모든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이곳은 총 아홉 자리였는데요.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이날 한국 사람은 저희가 유일했고 일본 현지인 분들이 절반, 나머지는 홍콩 혹은 대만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이곳의 특징이라면 각 코스를 직접 바로 알 수 있게 쉽게 나라별 언어로 안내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코스가 나올 때마다 한 장씩 빼면서 어떤 음식을 맛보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매장 내부는 다찌 좌석으로만 이루어져 있고 분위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앉은 자리 뒤에서 해가 들어오는데 은은한 조명을 뒤에서 비춰주는 느낌이고 햇빛이 조명 역할을 해서 그런지 사진도 굉장히 잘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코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에 미리 맥주 한 잔을 주문했는데 역시 나마비루 맛이 좋았습니다. 첫 코스는 차완무시, 무난한 듯 하면서 부드러운 식감과 진한 가츠오부시 맛이 좋았습니다. 나오는 음식을 맛보면서 앞에서 재료 준비나 스시를 만드는 모습을 보니까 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드디어 첫 스시는 야리이까. 우리가 흔히 아는 오징어는 아니고 좋은 큰 사이즈의 큰 화살 오징어라고 합니다. 참고로 스시소우텐은 창작 스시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샤리와 순수 해산물 재료만으로 만드는 스시가 아니라 메인 재료 위에 이곳만의 소스라든지 다른 식재료를 조합해서 나오는 스시입니다. 야리이까 스시도 소금 레몬과 참깨가 뿌려져 있는데 재료와 조화가 좋았습니다. 그러고 만족스럽지 못한 블로그 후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던 것이 바로 샤리 밥이었습니다. 밥이 너무 떡이었다는 글이 많아서 매우 궁금했는데 그동안 개선이 되었는지 떡이라고 하기에는 거리감이 있었습니다. 확실히 수분감은 다른 곳에 비해 더 있었지만 떡샤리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샤리 양을 조금 줄인 것 같기도 한데 하나 맛본 이후 걱정했던 것 기대 이상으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도 나름 우리나라에서 유명 오마카세를 맛보고 도쿄, 오사카 빠짐없이 오마카세 전문점을 방문했었는데요. 이 정도면 충분히 훌륭한 점수를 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 정도 수분감으로 떡샤리라고 한다면 그건 취향의 문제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각종 후기를 보고 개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가루간장과 떡이 올라간 아까미 스시. 떡이 올라가서 쫄깃한 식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았습니다. 참치와 적절하게 조화가 이루어진 떡이었습니다. 다음은 바다의 포도라고 불리는 우미부도가 올라간 타이스시. 톡톡 터지는 식감과 쫄깃한 맛의 도미회가 잘 어울렸습니다. 회를 맛보니 이곳은 전부 숙성회를 쓰는 것은 아니고 활어회도 사용하는 것 같았습니다. 도미의 경우 이 정도의 쫄깃함이라면 숙성은 확실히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음은 히라메 스시인데 히라메가 광어인데 보기에는 전혀 광어 같지 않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생선인 줄 알았습니다. 생선 위에 올라간 유자간장이 개인적인 취향이었습니다. 스시를 먹다가 중간에 살짝 씹히는 것도 좋았고요. 다음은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우니. 재료를 준비하면서 우니를 보여주는데 북해도산 최고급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니를 밥 위에 그냥 한가득 올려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암염을 위에 조금 뿌려주는데 먹을 때 순간 훈연한 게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스시 하나를 맛보는데 입에 들어올 때와 씹을 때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은 전갱이 아지스시입니다. 전갱이 같은 경우 생선 특유의 비릿함이 있을 수 있는데 확실히 이곳에서는 그런 거 전혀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냥 싱싱함 그 자체였거든요. 특히나 유자후추가 올라가서 그런지 비린 향이나 맛은 전혀 없었습니다. 다음은 오징어 다리 스시인데 이거 인상적이더라고요. 오징어 다리 특유의 식감에 뭔가 오돌한 느낌까지 이전까지 맛보지 못했던 그런 식감과 맛이었습니다. 이곳은 사케를 주문하면 알아서 페어링해서 가지고 오는데 두 번 주문을 했는데 서로 다른 사케를 맛볼 수 있었고 둘 다 전혀 다른 맛으로 개성이 좋은 사케였습니다. 일본을 자주 다니다 보니 이제 점점 사케 맛도 알아가고 있습니다. 레버 소스가 올라간 전복찜이라고 하는데 레버 소스가 뭔지 찾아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마 내장 소스인 것 같은데 전복을 제대로 맛보기에 좋았습니다. 다음은 금태 스시. 워낙 고급 생선으로 알려진 금태 눈볼대인데요. 굉장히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인 스시입니다. 스시를 먹는 동안 중간에 살아있는 보리새우를 보여주고 주방에 가서 삶아서 나오는데 앉아서 손질하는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워낙 단맛이 뛰어난 보리새우인데 이건 맛이 없을 수 없고 식감도 아주 좋았습니다. 살짝 올려져서 나오는 거품 유자가 상큼함을 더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새우도 맛보고 싶었는데 코스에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같이 나오는 새우 대가리도 먹을 수 있는데 바삭바삭 고소하니 맛이 좋았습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스시는 오도로 스시. 이건 맛이 없을 수 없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참치 특유의 기름진 맛, 그리고 볶은 트러플을 올려서 나오는데 트러플 맛이 강하지 않고 은은해서 참치 맛을 방해하는 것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부드러웠던 아나고.
확실히 일본 다니면서 느꼈지만 민물장어보다는 바다장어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식감 자체가 전혀 다르니까 스시 전문점에 가면 바다장어, 민물장어는 다 시켜서 드셔보세요. 각 전문점이 따로 있기도 합니다. 이어서 오이가 한가득 들어간 김밥과 계란빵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먹었던 스시 중에서 또 먹고 싶은 스시가 있다면 주문을 받는데요. 딱 한 번만 주문을 할 수 있으니 이때 먹고 싶은 스시를 추가로 한 번에 주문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두 개 시키고 또 시키려고 했더니 딱 한 번에 주문을 받고 마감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쉽지만 그래도 추가로 우니와 히라메를 주문해서 맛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곳 예약이 마감되어 갔던 스시 소우텐이었는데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예전 후기를 보면 샤리에 대한 불만과 불만족이 많았는데 지금은 전혀 문제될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먹었던 스시 중에서 손에 꼽을 수 있을 정도로 인상적이었는데요. 창작 스시가 주는 다양한 맛과 개성 있는 맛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괜찮은 곳이었습니다. 예약도 그리 어렵지 않아서 여행 출발 이, 삼 일 전이면 충분히 예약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그랜드 하얏트 후쿠오카 바로 앞이라 접근성도 좋고 이 정도면 가성비 좋은 런치 오마카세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만족스럽게 맛보고 팔천 엔이라면 재방문하지 않을 이유가 없거든요. 다음에 후쿠오카를 간다면 혼자라도 저는 꼭 다시 가보고 싶고 무엇보다 다음에는 디너 오마카세를 꼭 맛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에 디너 오마카세를 맛보고 꼭 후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오카에 가면 정말 다양한 스시야가 있는데 예약이 힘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대안으로 충분히 괜찮은 스시소우텐 후기입니다. 최근에 후쿠오카를 한 번 더 다녀오면서 맛집을 많이 방문했는데요. 또 열심히 정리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유후인 쿠로카와 온천 마을까지 다녀와서 모처럼 여행 후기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또 트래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